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주주분들, 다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한국전력이 어제 좀 윗꼬리에 캔들을 만들고 나서 지금 수요일에도 좀 음봉으로 조정이 좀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우리 주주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 이제 매수를 하셨다든지 아니면 아직까지 이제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크게 걱정들을 하고 계실 텐데 저는 특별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먼저 중요한 것부터 우리가 빠르게 짚고 넘어가자고요. 지금 한국전력에서 가장 중요한 수급, 우리가 딱 하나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지금 외국인들의 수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기관 금투 뭐 연기금 많이 사주고 있어요. 그죠? 근데 전혀 필요 없어요. 딱 한 달간입니다. 10월부터 11월까지만 지금 외국인들은 계속 160만 주를 매도하고 있는데 왜 외국인들이 중요하냐? 자, 8월부터 지금까지만 볼게요. 8월 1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4381656인데 이게요, 단위를 1000주로 바꾸면은 앞에 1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14382 단위가 1000주니까 뒤에 0 3개. 얼마예요? 1400만 주의 물량을 쥐고 있고요. 오히려 누적 순매수잖아요. 왜 기관들은 어때요? 300만 주 매도. 그리고 사모펀드도 200만 주 매도. 왜 제가 외국인들이 중요하냐라고 했는지 이제 이해를 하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도를 한다고 해서 이게 나쁘게만 볼 이유가 제가 계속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당연히 수익이 나면은 팔고 또 수익이 나면은 팔고 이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월봉상으로 가가지고 한국전력의 큰 흐름을 먼저 보자고요. 저는 지금 한국전력에서 25년도 4월, 5월, 6월 있죠. 요 3개월 동안이 한국전력한테서의 매집의 구간이었다라는 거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가지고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있는데요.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8월에 제가 외국인들 매집이 시작이 됐다라고 했는데 외국인들 또한 매집을 하고 있지 매도를 하고 있는 건 아니죠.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저는 그냥 단순한 조정에 있다. 그래서 누군가한테는 매수의 기회가 있다라는 걸 전 알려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대략적으로 얼마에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국전력이 대략적으로 얼마까지 좀 눌릴 수 있는가, 이거는 좀 열어둬야 되거든요. 자, 이걸 활용하기 위해선 매물대 차트 하나만 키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대 표시할게요. 42,500원. 그 다음에 매물대가 얼마냐면 48,000원 구간이에요. 사실 오늘 한국전력이 조금 아쉬운 부분은 48,000원이라는 가격은 사실 좀 지켜줄 거다라고 좀 예상을 했었는데 48,000원의 가격을 지켜주지 못한 건 사실 저도 조금 기분이 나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은 바로 현재 가격대 아래 있거든요. 지금 여기 가격이 얼마냐면 대략적으로 46,000원에서 46,500원 정도 구간이 될 거예요. 요 가격대에서는 이제 한국전력이 지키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최근에 매도하셨던 분들 다시 한 번 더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46,000원의 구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이 60분 봉상으로 또 가서 한 가지 꼭 말씀을 드릴 거는 지금 추세 자체는 계속해서 지금 단기 추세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추세 자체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지금 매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지다 보니까 매물들이 지금 굉장히 두껍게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약간은 횡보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46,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아마 조금 물량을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이 걸릴 거예요. 요거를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전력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다. 대신에 우리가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에서는 매수에 대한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매수와 매도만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거 노란색 화살표는 매수해도 좋다라는 화살표. 이게 이렇게 떠요. 얼마에서? 35,700원에서 매수하면 좋아요. 파랑색 화살표가 떠야 되는데 파랑색 화살표가 8월 7일에 뜬 게 마지막이네요. 여기 42,000원 구간에서 매도해라. 맞아요. 그래서 이 노랑과 파랑이 한 세트예요. 근데 아직 노란색 화살표만 떴죠. 최근에 아직까지 매도 화살표가 뜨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파랑색에 이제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예요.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왔다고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 오히려 한국전력의 대략적인 목표가는 우리가 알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노란색하고 파란색 화살표 활용해서 어떻게 또 재미있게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나서 한국전력 바로 이어갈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전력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 드릴게요. 자, 해보세요, 주주분들. 자, 주식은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항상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 안에 가로막혀 있을 때 매매하는 방법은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 왔을 때 우리가 물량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당시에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39,100원일 때 뭐라고 했었냐면, 한국전력이 지금 6월에 너무나 많은 거래량이 터지다 보니까 생각보다 꽤 두꺼운 지금 매물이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가격을 제가 지금 35,000원과 38,000원 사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당시에도. 근데 날짜가 언제예요? 8월 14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 촬영을 할 때 만약에 이렇게 매물대 구간에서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한다. 그럼 저는 매물대 하단에 왔을 때 계속 싸게 물량을 잡자라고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신에 매물대 상단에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 그때부터 얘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서 월봉상으로 갔을 때도 현재 가격대 위에 지금 더 이상의 매물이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의 목표가를 잡고 있는 것도 사상 최고가를 넘어서 저는 최소한 그래도 10만 원 정도 구간까지는 열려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시 일봉상으로 좀 넘어올게요. 지금 일봉상에서도 가장 두꺼운 매물이 지금 현재 가격대 위에 깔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해당하는 이제 매물의 상단 가격이 49,000원이에요. 그래서 한국전력은 49,000원의 이제 가격대를 넘어가면서 또 한번 거래량이 실릴 거고, 그때부터 또 우리가 원하는 신고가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실망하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요. 미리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